여기서 가격 공개를 하겠습니다. 마사지를 받고 있다는 생각이 들었었어요. 우리 원장님도 제가 해드렸어요.
네, 많아 보이죠? <laughs> 자, 안녕하세요. 저는 피부를 꿰뚫어보는 피부인사이드의 내분비내과 전문의 한성민입니다. 자, 지난 여성 탈모의 치료편에서 잠깐 소개해드린 바가 있는데요. 자, 탈모 치료 굉장히 길고 험난하고 여성의 탈모는 특히 치료하기가 어렵습니다. 남성에게 모발 이식이 비교적 흔하고 효과가 좋은 반면 여성은 이식도 어려운 경우가 많은데요. 그에 대해서 여성 탈모의 종착역은 두피 문신이다, SMP다 라는 최근에 트렌드가 있습니다. 자, 오늘은 그래서 귀한 게스트분, 국제 바디 아트 콘테스트의 SMP 부분의 수석 심사위원인 신세계 선생님 모셨습니다.
네. <laughs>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는 이제 9년 동안 두피 문신을 해왔고요. 우리 원장님과 함께 하고 있습니다. <laughs> 좀 긴장을 했어요. <laughs>
선생님 어떻게 SMP를 시작하시게 되셨어요?
저는 이제 어렸을 때부터 손재주와 이제 눈썰미가 좋았어요. 그래서 주변에서 다들 해봐라, 해봐라 이렇게 하면서 해볼까 하다가 제가 이제 눈썹 문신도 받으러 가고 경험을 해보니까 너무 좋은 거예요.
네.
제가 너무 잘할 것 같은 자신감이 있어서 바로 배우러 갔습니다.
네. 아, 그러셨군요.
네,
굉장히 초창기에 시작하신 것 같아요. 그죠?
네, 맞아요.
네. 그래서 지금은 이제 국제에서 이렇게 인정받는 자리에 오르셨습니다. 대단하세요.
감사합니다. <laughs>
선생님, SMP는 자, scalp micro pigmentation이라고 하는데 어떤 시술인가요?
네. 네, SMP는 밝은 두피에 미세한 구멍을 뚫어서 색소를 주입해서 밝은 부분을 어둡게 만들어 모발이 조금 풍성해 보이도록 하는 효과가 있는 기법입니다.
모발의 사이사이 빠진 부분에 색소를 채워 넣음으로 인해서 그 점이 모발처럼 보이게 하는 효과가 있다는 말씀이시죠?
네. 네, 맞아요.
그 효과에 대해서는 저희가 다 인정할 수 있고 기대할 수 있겠는데 그 안전성에 대한 일반 분들의 우려가 있는 것 같습니다. SMP를 하면 머리가 빠지거나 안 자라게 되지는 않나요? 자, 머리카락 한 올도 너무 소중하니까요.
네, 맞아요. 다들 이제 내원하시는 분들 보면 탈모, 머리카락이 많이 부족해서 오시는 분들이 많거든요. 그런 분들은 머리카락 한 올 한 올도 소중하게 생각하세요. 그래서 그런 점이 우려되어서 저한테 실제로 많이 질문을 하세요. 두피 문신의 시술 깊이는 0.8에서 1.5mm 내외로 상부 진피에 색소를 넣어야 없어지지 않고 유지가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모낭층 4mm에서 6mm까지 깊게 도달하지 않고 도달하게 될 경우 색소가 다 퍼지고 번지는 결과가 생깁니다. 그렇기 때문에 모낭을 해치지 않고 적절한 위치에 색소가 잘 착색이 되도록 하기 위해선 전문가의 경험과 노하우가 가장 중요합니다. 시술로 인한 모낭 손상이 없어 기존 모발 건강에 절대 영향을 끼치지 않습니다.
그 정도로 절대 머리가 빠질 일도 없고 빠지는 느낌조차 없습니다. 미적인 것 또한 자연의 가치를 보존하며 추구해야 더 아름다운 법입니다. 두피 문신의 결과물도 머리카락이 어느 정도 남아있는 상태에서야 훨씬 더 자연스럽고 좋습니다.
자, 그러면 탈모가 있으신 분도 염색을 하는 경우가 있잖아요.
네.
네, 염색을 자주 하는데 SMP가 가능할까요? 또 두피와 머리색이 달라 보이지 않을까? 부자연스럽지 않을까 우려하시는 분이 계신 듯합니다.
네, 저한테 이 질문 또한 되게 많이 하세요. 결론을 말씀드리자면 전혀 부자연스러워 보이지 않습니다. 우리 원장님도 제가 해드렸어요.
네, 맞아요. <laughs> 많아 보이죠?
<laughs>
<laughs>
두피 문신은 탈모를 감쪽같이 가리고 자연스럽게 아름다워지기 위한 방법 중 하나입니다. 두피가 어둡게 되면 주변의 머리색에도 영향을 주는 건 맞아요. 두피가 검은색으로 된다라기보다는 두피가 어두워진다, 명암이 진다라는 개념이라 보시면 됩니다. SMP에 사용하는 색소는 블랙 색상이고 주입된 색소가 온전히 진한 블랙으로 남는 것이 아닌 착색 과정에서 본인의 피부톤과 어우러지며 자연스럽고 은은하게 발색이 됩니다. 머리카락은 하루에 0.3에서 0.5mm씩 자라고 염색된 머리도 하루 이틀 뒤면 뿌리가 금세 자라 어두워지기 때문에 이질감 없이 자연스럽습니다. 오히려 흰머리가 가닥가닥 나 있는 분들에게 추천을 드립니다. 두피가 밝을수록 더 눈에 띄게 되는데 두피가 어둡게 되면 흰머리 또한 어두운 컬러로 보이게 되어 감춰지게 됩니다.
오.
흰머리가 많은 어르신들과 새치가 많은 나이 어린 분들 이런 이유로 많이 오시기도 해요. 따라서 희고 빈 머리를 가릴 수 있는 방법으로는 SMP 두피 문신이 가장 큰 만족도를 줄 수 있을 거예요.
그러면 탈모도 커버하고 또 새치나 흰머리도 커버해준 두 가지 목적을 달성할 수 있겠네요.
일석이조의 <laughs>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laughs> 네. <laughs> 자, 선생님, 그리고 최근에 두피 페인팅이라는 색소요법도 많이 사용되고 있는데 두피 문신 SMP와 두피 페인팅에는 어떤 차이점이 있을까요?
요즘 유튜브만 많이 찾아봐도 두피 페인팅, 두피 염색이라는 기법이 유행인데요. 양심 있는 두피 문신 전문가들은 모두 반대합니다.
<laughs> 양심이 없다는 말씀이신가요?
<laughs> 보지 마세요. <laughs> 양심 없는 전문가들 보면 안 됩니다. <laughs> 모두가 말리는 데는 이유가 있습니다.
<laughs>
SMP 기법에는 두 가지가 있어요. 오토 기법과 정통 기법이 있습니다. 제가 아는 정통 기법은 수만 개의 미세한 점을 하나하나 찍어 색소를 주입하는 정통 기법이 있고요. 여러 개의 니들이 장착된 기계를 원으로 돌리면서 면으로 어둡게 채우는 것을 오토 기법이라고 합니다. 오토 기법은 나오게 된 이유가 시술자가 빠르고 편리하게 하기 위해서 만든 기법입니다.
네, 양심이 없이. <laughs> 그만큼 부작용이 일어날 확률도 크다는 의미일까요?
네, 맞습니다. 그래서 모두가 말리는데 이유가 있고요. 그 오토 기법을 사용한 게 두피 페인팅, 두피 염색이라고 불리게 된 겁니다.
네.
이렇게 원으로 돌리면서 색소를 주입하다 보면 반복이 되어 겹쳐지는 부분이 생기겠죠. 어떤 부분은 진하고 어떤 부분은 비어 보이는 얼룩덜룩한 상태로 남게 돼요. 부작용을 겪는 분들이 생각보다 많고 그것을 커버하기 위해 내원하시는 분들이 점점 늘어나고 있는 추세입니다.
그 부작용뿐 아니라 지속 시간에 있어서도 차이가 꽤 많을 것 같아요.
네, 맞아요.
네.
오토 기법은 얕게 시술이 되기 때문에 두피 염색이라는 그런 명칭이 있어요. 염색은 자주자주 짧은 기간에 반복적으로 해주셔야 되는 부분이잖아요. 그래서 반영구이기 때문에 유지 기간이 많이 짧아요. 정통 SMP 기법은 개인에 따라 다르지만 3년에서 5년 정도 유지가 되고 아예 사라지기보다는 옅어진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3년이나 5년 후에 재시술을 하면 리터치 차원이라고 생각하면 될까요?
네, 그렇게 생각하시면 되세요. 그래서 아예 처음부터 1차, 2차, 3차를 하는 게 아닌 한 번으로도 훨씬 더 어두워질 수 있습니다.
자, 그럼 모발을 근본적으로 옮겨 심는 모발 이식하고 또 비교를 한번 해볼 수 있을 것 같은데요. 모발 이식에 비해서는 어떤 장단점이 있을까요?
네. 모발 이식과 달리 SMP는 비수술적인 방법으로 회복 기간이 따로 없고요. 바로 일상생활이 가능하며 하루 이틀 물이 닿지 않아야 한다는 것 빼고는 불편함이 전혀 없습니다. 그리고 흉터가 없다는 점입니다. 미세한 구멍을 뚫기 때문에 상처도 나지 않고요. 흉터가 생길 일도 없습니다. 그리고 신체적으로 부담되는 마취를 하지 않아도 된다는 장점이 있어요. 통증이 미비하기 때문에 마취 크림을 사용하지도 않습니다. 또한 가발과 흑채를 사용할 때 느껴지는 불쾌감이 없습니다. 특히 더운 여름 날씨에 고생하지 않아도 된다는 점이 가장 큽니다.
자, 그럼 이제 두피문신 SMP가 안전하고 효과적인 시술이라는 데는 이견이 없을 것 같은데요. 자, 두피문신 SMP 가격은 어떻게 되나요?
여기서 가격 공개를 하겠습니다.
진짜요?
<laughs> 아니요?
<laughs>
<laughs> SMP는 미세한 도트를 촘촘하게 찍어 시술하기 때문에 단 한 번으로는 색이 진해지지 않고 기본 3회에서 5회는 하셔야 밝았던 두피가 어두워집니다. 보통 3회 이상의 금액대로 100만원에서 200만원대, 이고 횟수에 맞춰 부담스럽지 않은 금액으로 설정을 했습니다.
그러면 일단 100만 원대가 넘어가는 가격이라서 일반 분들은 조금 가격대가 높지 않나 생각하시는 분도 있을 것 같습니다. 이에 대해서는 어떻게 말씀을 해주세요?
네, 맞아요. 저도 생각해 봤을 때는 조금 부담스럽게 느껴질 순 있어요. 그런데 이 두피 문신이 유지기간이 3년에서 5년이기 때문에 100만 원에서 200만 원을 그 월로 나눠보면 한 달에 5만 원도 채 되지 않은 금액입니다. 우리 모두 한번 미용실을 가면 10만 원에서 20만 원 내외로 투자를 하게 되는데요. 두피 문신은 3년에서 5년이기 때문에 월로 계산하면 한 달에 5만 원씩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럼 절대 지속되는 기간에 비해서 비용이 높은 건 아니다라는 말씀을 이해하면 될까요?
네, 맞습니다.
네. 그럼 아까 말씀해주신 두피 염색이나 페인팅과 달리 SMP는 한 땀 한 땀 선생님께서 시술을 하신다는 말씀인 것 같은데요.
네.
그래서 혹시 통증에 대한 우려와 그럼 시술 시간은 얼마나 걸릴까요?
SMP는 미세한 도트를 찍기 때문에 통증이 미비합니다. 간혹 조금 간지럽다고 하시는 분들도 계시고 제가 받았을 때는 되게 시원했어요. 더 받고 싶다고 더 해달라고 <laughs> 할 정도로 저는 뭔가 두피 마사지를 받고 있다는 생각이 들었었어요.
<laughs> 네.
두피 문신의 소요 시간은 1회당 1시간 반에서 2시간 정도 소요가 되고요. 그만큼 제가 정성 들여서 한 땀 한 땀 미세한 구멍을 한 땀 한 땀 채워드리기 때문에 그 비용이 전혀 높다고 생각되지 않으실 거예요.
통증 부분에 있어서는 저도 시술을 해봤더니 선생님과 잡담을 하면서 편하게 휴대폰을 보면서 받는 정도로 매우 가벼운 터치 정도의 느낌이었다고 생각이 들었습니다.
<laughs>
이상 여러분들 궁금하시고 다소 생소할 수 있는 SMP, 그러나 지금 탈모 인구가 굉장히 많아지고 특히 모발 이식이 어려운 여성에게 저는 SMP는 굉장히 좋은 선택인 것 같습니다. 이 영상을 보신 분에 한해서 저희가 좀 특별한 혜택을 드리고자 하는데요. 댓글을 통해 남겨주시면 두피 문신의 혜택을 직접 받아보실 수 있는 기회를 드리고자 합니다. 자, 이상 오늘 두피 문신에 대해서 전문가 심사위원 선생님을 모시고 자세하게 알아보는 시간이었습니다. 자세한 이벤트 내용은 고정 댓글과 더보기란에 기재해 놓을 테니까요. 구독자분들께서는 꼭 확인하시고 혜택을 받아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상 두피 인사이드의 한성민이었습니다.
인사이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고생하셨습니다.
<laughs> 저 다른 모르겠어요.
<laughs>